안녕하세요. 하우스투데이 이현숙 팀장입니다. 오늘은 분당과 판교에서 가까운 경기도 광주시 신현동의 하이엔드 전원주택 분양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안내드린 전원주택은 대형 멀티룸 공간이 있고 또 스크린 골프장과 엘리베이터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또 계획관리 지역으로 지하 일, 이 층을 사용하고 또 지상 일, 이, 삼 층을 사용하는 실내 면적이 넓은 전원주택입니다. 또 집안 어디에서나 탁 트인 숲세권 전망이 좋습니다. 또 교통은 분당 판교 자차 십 분에서 십오 분대로 이동하실 수가 있고요. 또 버스 정류장과 마트, 병원, 각종 편의시설과 신현동 문화센터 도보 오 분대로 이동하실 수가 있습니다. 또 초등학교와 중학교는 자차 오 분에서 십 분대로 이동하실 수가 있습니다. 대지는 백이십 평을 사용합니다. 또 건축 연면적은 백구십구 평을 사용합니다. 또 난방은 도시가스와 상하수도 인입되어 있고 오폐수는 직관입니다. 오늘 안내드리는 전원주택 분양가 이십구억 오천만 원입니다. 엘리베이터가 설치가 되어 있고 하이엔드 럭셔리한 신현동 전원주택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함께 보시죠. 네, 외관은 고급스럽게 라임스톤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한 세대가 일 층에서 사 층까지 사용하는 구조인데 엘리베이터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또 주차장 공간도 고급스럽게 되어 있습니다. 어, 주차 공간이고요. 주차는 한 세 대 정도 주차할 수 있는 공간 되어 있고요. 주차장도 바닥은 대리석으로 마감이 되어 있고 우측으로 좌측 벽에는 현무암으로 고급스럽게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또 주차장에서 집 안으로 들어가는 계단이 이쪽에 있고요. 그리고 주차장에서 사용할 수 있는 게스트 욕실이 있습니다. 집이 넓기 때문에 제가 조금 진행을 빠르게 하겠습니다.
네, 집 안으로 들어가는 현관 입구입니다. 바닥은 고급스럽게 대리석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신발장은 정면으로 다섯 칸, 또 좌측에 팬트리 공간과 신발장 두 칸이 더 있습니다. 그래서 신발 수납하시기에는 편하게 하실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 오늘 안내드린 세대는 엘리베이터가 있는 고급 전원주택인데 아직 마감이 안 됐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은 좀 참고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좌측은 계단으로 올라갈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 또 우측으로 엘리베이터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엘리베이터 타고 일 층으로 올라가면 멀티룸 공간이 있습니다. 네, 이 층 공간인데요. 이 공간은 멀티룸 공간으로 사용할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좌측으로 보시면 이 공간은 스크린 골프장을 만들 수 있게끔 지금 공사 중입니다. 이 점은 참고해서 보시고요. 그리고 우측으로 보시면 그러니까 이 공간이 파티룸이나 아니면은 손님들 왔을 때 접대할 수 있는 공간으로 사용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좌측에 거실 공간이고요. 또 우측으로 주방이 있습니다. 메인 거실과 주방은 위에 층에 있기 때문에 이제 이 공간은 손님 접대용이라든가 간단하게 사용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또 주방도 십일자 동선으로 이용할 수 있게끔 편하게 되어 있고요. 또 이쪽에 냉장고로 비치할 수 있는 공간인 것 같습니다. 생각보다 집 안에서 전망이 좋습니다. 공간이 꽤 넓어요. 바닥은 폴리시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또 벽면과 아트월 공간에는 천연 대리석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또 실링팬 설치가 되어 있고요. 또 아직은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안 되어 있는데 이제 이 부분에 냉온풍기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가 될 예정입니다. 거실에서의 전망이 이렇게 전원주택 동네가 한눈에 보이게 전망이 좋습니다.
또 좌측에는 사우나 시설이 되어 있습니다. 이 공간은 샤워할 수 있는 공간이 되어 있고요. 아직 마무리가 안 됐으니까 참고해서 보시고, 이쪽 공간이 사우나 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편백나무로 되어 있어서 어, 나무향이 좋습니다. 공간 꽤 넓습니다. 사우나 시설을 이용할 수 있게끔 공간 넓게 되어 있고요. 또 우측에는 게스트 욕실이 있습니다. 변기하고 세면대 간단하게 사용하게끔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제 이 공간이 메인 거실과 주방 공간입니다. 좌측에 거실 공간이 있고 또 우측으로 주방 공간이 있습니다. 거실과 주방이 정말 대리석으로 마감이 되어 있어서 좀 웅장한 느낌이 있습니다. 네, 거실부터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네, 여기도 벽면에는 다 천연 대리석으로 고급스럽게 마감이 되어 있고요. 조명도 크리스탈 조명으로 고급스럽게 되어 있습니다. 또 실링팬 설치가 되어 있고요. 거실에서 보이는 창 정면으로는 남서향 창입니다. 그래서 집 안에서 채광이 좋은 전원주택이고요. 아트홀 공간의 하부 쪽에도 이렇게 스팀 벽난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또 주방 공간도 지금 현재 이쪽 공간이 식탁 공간입니다. 식탁은 뭐 십 인용 이상 배치해도 공간이 여유있게 넓게 되어 있고요. 또 실링팬이 이렇게 두 군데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거실에서 사용할 수 있는 실링팬과 주방에서 사용할 수 있는 실링팬 되어 있고요. 또 시스템 에어컨도 설치가 될 예정입니다. 주방도 벽면에는 대리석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우측에 냉장고와 김치 냉장고 배치 가능한 공간이 우측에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보조 주방이 굉장히 좀 특이하게 되어 있네요. 거의 정사각으로 되어 있고요. 상판은 세라믹 상판으로 고급스럽게 되어 있습니다. 주방에 싱크볼 두 개로 되어 있고요. 또 식기세척기 설치 예정입니다. 또 우측으로 보시면은 보조 주방이 또 있어요. 싱크볼 되어 있고요. 또 냄새나는 요리는 보조 주방에서 할 수 있게끔 가스레인지 이 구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또 냉장고가 더 있으신 분들은 이제 이쪽에 배치할 수 있게끔 공간이 되어 있습니다. 거실하고 주방이 정말 웅장하게 인테리어가 고급스럽게 되어 있습니다. 또 테라스가 있고요. 바닥은 사용하기 편하게 대리석 느낌 나는 포세린 타일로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또 우측에 옆집이 보이지 않게 잘 되어 있고요. 또 정말 멋스러운 소나무가 설치가 되어 있어서 정말 정원 너무 예쁘게 꾸며 두셨습니다. 테라스 정면으로 바라보이는 쪽은 옆에 산입니다. 그래서 숲세권 전망 좋은 테라스 공간이고요. 이 세대는 우측에도 테라스 공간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이 넓게 되어 있습니다. 이 공간에 테이블 배치하셔서 사용하셔도 좋고요. 정말 주변에 정말 조용하고 새소리와 매미소리만 들리네요. 테라스가 생각보다 꽤 넓습니다. 기역자 동선으로 되어 있어서 테라스 활용하시기에도 공간 넓게 잘 되어 있습니다. 테라스에서 사용할 수 있게끔 조명, 전기 콘센트, 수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어, 정원이 너무 예쁘게 잘 꾸며져 있네요. 이제 이쪽 공간에 티테이블 놓고 바베큐 파티 하실 수 있게끔 동선을 구분해 놓은 것 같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좌측에는 계단으로 올라가는 곳 있고요. 또 우측에는 게스트 욕실이 있습니다. 이게 삼 층 공간입니다. 삼 층에는 우측에 작은 방 공간과 안방 공간이 있습니다. 이게 안방 공간이고요. 안방에서의 창은 남서향으로 배치가 되어 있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우측에 픽스창이 되어 있고 좌측에 기역자로 창이 넓게 되어 있고 또 숲세권 전망이 있어서 좋습니다. 또 침대 월이 되어 있어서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공간에 침대 퀸이나 K 사이즈 배치하셔도 공간 활용하시기에도 좋고요. 또 이렇게 침대 배치했을 때 보이는 전망이 꽤 좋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좌측에 이렇게 숲세권 전망이 있는 안방 공간입니다. 이 안방에는 꽤 넓습니다. 바닥은 대리석 느낌 나는 폴리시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벽면에는 화이트 칼라 wainscoting으로 마감이 되어 있고 침대 웰 부분에는 화이트 칼라 템바보드로 고급스럽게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이제 안쪽으로 보시면 좌측에 파우더룸으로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이 되어 있고요. 또 우측으로는 디귿자 동선으로 드레스룸 공간이 있습니다. 좀 드레스룸 공간이 자작나무와 또 유리장으로 되어 있는 고급스러운 드레스룸 공간이 되어 있고요. 파우더룸은 아직 거울은 설치가 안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추후에 설치가 될 것 같고요. 또 이쪽에 좌측에 호텔식 스타일의 세면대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부터는 안방의 욕실 공간인데 친환경 소재 편백나무를 벽면에 해서 은은하게 나무향이 너무 좋게 향이 납니다. 안방 욕실에 욕조가 골조 욕조가 되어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공간 꽤 넓게 대리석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또 환기창도 넓게 되어 있습니다. 또 아메리칸 스탠다드 비데 일체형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안방 욕실 공간이 꽤 넓게 잘 되어 있고요. 또 좌측으로 보시면 테라스 공간이 있습니다. 이쪽에 작은 티테이블 놓고 활용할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 바닥과 벽면에는 라임스톤으로 고급스럽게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또 작은 방 공간인데요. 마, 마스터룸으로 사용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이 방에도 창이 픽스창이 되어 있어서 집 안에서의 전망이 좋습니다. 앞에 이렇게 마당 공간도 보이고요. 또 벽면에는 화이트 칼라 도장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또 우측의 침대 위 부분, 이쪽 부분에는 대리석으로 고급스럽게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또 욕실 공간이고요. 이쪽에 샤워할 수 있게끔 샤워 수전이 고급스럽게 벽면에 다 매립되어 있고 앉아서 사용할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또 세면대는 호대식 스타일로 세면대가 되어 있고요. 또 좌측으로 보시면은 이제 이쪽에는 변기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아메리카 스탠다드 변기 일체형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위에 수납 공간과 거울 설치되어 있고 또 환기창도 넓게 되어 있습니다. 이제 사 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엘리베이터는 이, 삼 층까지만 운행할 수 있고요. 위로 올라갈 때는 계단 이용해서 위에 루프탑 있는 세대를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사 층 공간이고요. 좌측에는 멀티룸으로 사용할 수 있는 공간과 테라스 공간이 있고 또 우측에 마스터룸이 있습니다. 이쪽에 층고가 꽤 높고 또 위에는 친환경적인 인테리어 자작나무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네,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될 예정이고 바닥은 대리석 느낌 나는 폴리싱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또 벽면에는 화이트 칼라 도장으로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고요. 또 창 있는 부분에는 화이트 칼라 템바보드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이 방에서 보이는 전망이 좋습니다. 아이들 방이나 서재처럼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이 방에서 사용할 수 있는 드레스룸 공간도 넓습니다. 디귿자 동선으로 활용하시기 편하게 공간이 되어 있고요. 또 문은 슬라이딩 도어로 되어 있습니다. 이게 좌측에는 미니 주방으로 사용할 수 있는 인덕션과 싱크볼 되어 있고요. 또 공용 욕실 부분입니다. 이렇게 샤워할 수 있게끔 샤워장 되어 있고요. 또 세면대와 변기, 또 수납장과 거울 되어 있습니다. 사 층에서 사용할 수 있는 두 번째 방이고요. 이 방에도 현재 침대 퀸사이즈 배치했을 때 공간 여유 있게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쪽은 좌측에도 창이 있고요. 또 우측으로도 테라스를 활용할 수 있는 창이 있습니다. 여기도 천정은 고급스럽게 다자, 자작나무로 시공이 되어 있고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될 예정입니다. 사 층에서 사용할 수 있는 테라스 공간이 꽤 넓습니다. 이 바닥은 바닥과 벽면에는 대리석 느낌 나는 라임스톤으로 고급스럽게 마감이 되어 있고요. 또 아직 난간 설치가 안 되어 있습니다. 난간은 유리 난간으로 설치가 될 것 같습니다. 이 테라스에서 활용할 수 있게끔 조명과 수도, 전기 콘센트 되어 있고요. 또 좌측에는 이렇게 숲세권 전망이 꽤 좋습니다. 여기서는 정말 밤나무도 가까이 있어서 이렇게 산 전망을 볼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습니다. 루프탑 테라스도 공간이 꽤 넓습니다. 이쪽에 따로 어닝을 설치하시거나 티테이블 놓으셔도 충분하게 이용할 수 있게끔 공간이 잘 되어 있습니다. 네, 오늘은 분당과 판교에서 가까운 경기도 광주시 신현동의 고급 전원주택 안내해 드렸습니다. 오늘 안내해드린 전원주택은 실내 공간에서 숲세권 전망도 좋고 또 엘리베이터 설치가 되어 있어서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는 전원주택입니다. 오늘 안내드린 현장 자세한 문의 유선상으로 전화주시고요. 또 방문 계획 있으신 분들은 하루 이틀 전에 미리 전화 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